어?
어? 더블 킬인데, 나?
안 꺼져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어! 어! 안녕하세요, 킁캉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붐버스 그라운드 배틀 로얄. 캐릭터가 정말 귀엽습니다. 잡힐 때까지 지금 기다려야 되나봐. 더블유 에이치 디 분보 저키 폭탄이 봄 J K가 뭐야? 히트?
때리는 게 K라는데? 어, 뭐야, 뭐야.
응?
야, 폭탄 때릴 수 있어, 이거.
아, 그래?
어, 폭탄 때리면 날라가.
아, 이렇게?
오, 오, 야, 죽, 뭐야, 너 죽었어.
개새끼야. 죽었다고?
<laughs>
오! 이게 아이템을 먹으면서 죽여야 되는 그런 게임이네. 어, 뭐야? 뭔데? 뭐야? 아, 전번은 승리한다! 크아를 좀 따라한 것 같기도 하고. 갑시다. 음, 뒤져? 어?
어? 더블 킬인데, 나?
안 꺼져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어! 어!
아싸, 잡았다. 이거 먹어야 돼, 이거 먹어야 돼.
그게 먹으면 좀 세지더라고. 야, 방패 먹어, 방패 먹어! 무적이야, 너 무적! 존나 깔아, 존나 깔아! 나이스! 죽었다! 나이스! 어? 어? 뭐야? 어, 나이스! 뭐야?
실래? 이 새끼, 이 새끼야.
와! <laughs> 이 새끼 개 잘해. 뭐야?
이 새끼, 이 새끼,
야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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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이 새끼야. 이 새끼야.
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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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미안하다. 나 나가버렸다, 야.
이 새끼야. 아! 뭐야, 나 죽었어, 이씨.
왜 벌써 죽어?
내 폭탄 맞고 죽었어. 진호 힘내.
아, 이렇게 여러 개 깔 수 있구나.
어, 그 위에 게이지.
하이 스피릿!
뭐, 어, 개빨라, 개빨라.
에블레이! 뭐야? 이 새끼 지가 죽었네?
어, 자살했어.
잡았나? 죽었나? 해치웠나? 야, 이 개새끼야. 아, 까비!
어, 까비.
오, 잡았어, 잡았어!
어. <laughs>
<laughs> 봤어?
뭐야, 진짜 개작아. 쳐! 쳐! 막대기 쳐!
빵! 가버렸!
오마이 개사기네.
보호막 개사기라니까, 이거.
오, 미친, 미친, 왜 이렇게 커, 너?
어휴.
뭐, 뭐, 뭐.
하이 스피릿! 개새끼야!
<laughs> 와, 때를 기절하네.
어이.
와, 야, 폭탄 범위 존나 커졌어.
개새끼야. 아, 까비.
와, 뭐야.
어, 야, 나.
야.
어, 허이. 알려주세요. 개새끼야!
<laughs> 이거지!
<laughs> 기절시켜가지고 그냥 보내버리네.
아, 그럼요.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, 이런 게. 오래 할 수 있는 건 아니다, 이거.
무료 게임인 이유가 있다니까?
맵이 바뀌었다.
광섬맥, 광섬맥.
띵. 일로와, 이 새끼야. 뒤져, 바이! <laughs> 예, 바이. <laughs> 왜 이렇게 시체가 많아, 여기? 이게 먹나가 좋은 게 아닌가?
이거 먹으면 점점 커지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아, 고. 와, 이 새끼야. 어딜.
못 맞췄지라! 아, 씨발, 내 시체들. 야, 내 거 먹어! 내 거 먹어!
죽었어. 뭐야, 이거 무승부다, 무승부. 뜨라우.
자, 자, 여기까지 수, 수고했습니다.
아, 수고했어.
녹화는 여기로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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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치겠습니다. 수, 수고.